뚝따라닥딱 뚝딱딱! 어휴, 우리 뚝딱이 오늘은 어디를 놀러 가요?
네, 구두방 할아버지가 오늘은 어떤 구두를 만드셨는지 구경 가요.
우와, 재밌겠는데? 날씨가 추우니까 감기 안 걸리도록 조심해요.
네, 아빠. <laughs> 모두 함께 외쳐요. 뚝딱이와 이야기 나라로! 뚝딱뚝딱 뚝따라 뚝딱 이야기 문을 열어라!
오늘의 이야기, 구두장이 요정.
눈 내리는 밤, 추운 밤, 세상을 따뜻하게 해줄 마음 따뜻한 사람 찾아요. 눈 내리는 어두운 밤, 세상을 빛나게 해줄 마음 환한 사람 찾아요. 눈 내리는 밤에.
어? 여기 구두방이 있어. 잘됐다. 그럼 여기서 좀 놀다 가자.
좋아. 누가 어떤 구두를 만드는지 좀 볼까? 아, 추워. 발이 꽁꽁 얼 것 같아.
난 벌써 얼었는지 아무 느낌이 안 나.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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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이리 좀 와 보거라.
네?
아이고, 이 신발이 다 떨어졌구나. 매서운 겨울바람이 슝슝 들어가겠네.
함박눈도 막 들어와요. <laughs>
<laughs> 그래, 가만, 가만. 아이고, 옳지. 자, 이거 받아라. 이거 너희들 신어라.
네?
네?
저희 돈이 없는데.
아, 이거는 안 팔려서 그냥 주는 거야. 그러니까 마음 편히 신으렴.
감사합니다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,
조심히 가, 조심히. 아이고, <laughs> 영감 잘했어요. 참 잘했어요.
아이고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비록 우리한테는 이 신발 한 켤레 만들 가죽밖에 안 남았지만, 아이고, 참 잘했어요.
아이고, 이게 마지막 가죽이면 우리는 내일부터 굶어야겠네요.
<laughs> 아이고, 상관없어요. 아이, 나이가 들어서 위가 쪼그라들었는지 안 먹어도 배도 안 고프고 뭐 그래요. 안 그래, 괜찮아, 괜찮아. <laughs> 그래요.
나도 그래요.
<laughs>
<laughs> 아이고, 그러면은 구두는 그 내일 만들어야겠어요.
예. 아유,
우리는 오늘은 그냥 들어가서 잡시다.
그래요. 가요, 가.
<laughs> 아이고,
<laughs> 아이고, 춥다.
할아버지 할머니 정말 좋은 분들이시다.
난 마음이 따뜻해졌어.
이것 봐, 우리 불빛이 더 환해졌어. 이번엔 우리가 할아버지 할머니를 따뜻하게 해드리자.
그래, 세상에서 가장 멋진 구두를 만들어드리자.
하나 남은 가죽도 사랑으로 나눠주고 서로를 위로하는 착한 마음. 할아버지 할머니께 멋진 구두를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샤비라두비라두 고마운 마음 담아 샤비라두비라두. 됐다.
아, 졸려. 이제 가자.
가자.
아이고, 또 하루가 시작됐구나. 이제 마지막 구두를 한번 만들어 볼까. 아니, 이게 뭐야? 아이고, 아이고, 세상에, 내 이렇게 멋진 구두는 처음 본다. 아이고, 이걸 누가 만들었을꼬?
에? 아이고, 영감. 아이고, 당신 그 마지막 가죽으로 최고의 작품을 만들었구려.
아이고, 아이고, 아니에요, 아니에요. 내가 아침에 나와 보니까 어제 그 남아있던 가죽이 이렇게 멋진 구두로 변해 있었어요.
아이고, 맞네요. 아유, 당신이 평생 착하게 남을 돕고 그렇게 살아서 하늘에서 당신한테 복을 내려준 거예요.
아이고, 감사합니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. 아이고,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 이 구두를 팔아서 가죽을 더 많이 사야겠어요.
아이고, 그럼 빵도 넉넉하게 살 수 있겠네요.
<laughs> 배 안 고프다며요.
사실 좀 고프긴 고파요.
나도 그래요.
아이고, 세상에.
<laughs> 자,
우와, 야, 저 구두 봐. 우와, 저 구두 봐. 와, 진짜 멋지다. 나한테 아주 딱 어울리겠어. 무슨 소리야? 나한테 딱 어울리지.
무슨 소리야? 나한테 딱 어울리는 거지.
나한테 어울리지. 어울린다니까. 저 구두 나한테 딱 맞.
뭐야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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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우와, 이거 우리 아버지 세대 드려야지.
어?
<laughs> 자, 여기요.
아니, 그게 아니, 저거는
와, 정말 멋진 구두네요.
아, 예.
감사합니다.
아이, 그래요.
잘 입겠습니다.
아이고,
이거 내 건데.
샀어요.
이거 내 건데. 아유, 너 때문에 놓쳤잖아.
아유,
너 때문이야. 너 때문이라고. 아니, 잠깐, 잠깐. 이럴 게 아니라 예약을 해야겠다. 예. 구두방 할아버지 안녕하세요. 아까 그 구두로 똑같이 한번 예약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구두 계약입니다. 구두 계약.
아이고, 그래요.
예, 저도 부탁드립니다요.
할아버지, 저는 그 280으로다가 좀 잘 부탁드립니다. 믿고 가겠습니다. 예.
아유, 맞아요.
아이고, 예. 돈이 갑자기 이렇게 많이 생겼어요.
아이고, 정말로 우리 가죽이랑 빵도 그냥 넉넉하게 많이 살 수 있겠네요.
아이고, 우리 어서 가서 사옵시다.
아유, 그래요. 아이고, 같이 가요. 아이고, 신난다. 아이고, 세상에.
이야.
요정들이 만들어준 구두 덕분에 구두방 할아버지 할머니는 가죽도 사고 빵도 사고 역시 착한 사람에게는 복이 와요, 복이. 근데 요정들이 오늘 밤에도 우리 친구들 올까요, 안 올까요?
오늘도 세상에서 가장 멋진 구두를 만들어 볼까?
좋아! 하나 남은 가죽도 사랑으로 나눠주고 서로를 위로하는 착한 마음, 할아버지 할머니께 멋진 구두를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샤비라두비라두 고마운 마음 담아 샤비라두비라두.
가자, 가자.
아이고 세상에, 아이고 세상에 나, 아유 귀여운 요정들이 이 구두를 만들어줬던 거였네요.
아이고, 그러네요. 아이고, 그런데 요정들이 많이 춥겠어요.
아유, 영감, 우리가 이 가죽으로 따뜻한 옷을 만들어서 요정들한테 선물하면 어떨까요?
아이고, 내 생각이 딱 그거예요. 역시 우리 할머니야.
아이고, 딱 맞네.
아, 저희 할아버지! 네, 신발 주세요, 신발.
오!
예. 이야, 내 신발. 제 신발이죠.
저도.
고맙습니다.
아, 예, 맞네요. 감사합니다.
너무 좋아.
감사합니다.
아유, 아이고 저렇게 좋을까. 아이고, 아이고. 아유, 자, 그럼 영감, 우리 요정의 옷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?
그럽시다.
자,
요정들이 만들어준 구두 덕분에 빵도 샀으니 힘이 절로 나는구나. 요정들의 옷을 예쁘게 만듭시다. 한 땀 한 땀 정성으로 얼씨구나 좋다.
다 만들었어요.
아이고, 우리 요정들 따뜻하게 입었으면 좋겠네요.
그러게요.
자, 이제 우리는 그만 들어가 잡시다.
그래요. 아이고, 좋아요. 같이 가요.
얘들아, 이것 좀 봐. 우리 옷이라는데?
우와, 이거 봐. 딱 맞아. 할머니, 할아버지, 고맙습니다.
우와, 박수!
아빠, 아빠, 요정들도 할아버지 할머니의 선물이 마음에 드는 모양이에요.
그리고 아빠도 우리 뚝딱이가 선물해준 구두 덕분에 마음까지 따뜻해졌어요.
<laughs> 정말이죠?
<laughs> 아주 소중하게 잘 신을게요.
네, 아빠.
<laughs> 친구들, 오늘 이야기 재밌었나요?
그렇다면 신나게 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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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모두 다 같이
호! 호! 호!
모여라 딩동댕! 충청남도 아산시에서 함께한 사랑스러운 번개편 가족을 소개합니다.
오늘 하루 즐거웠다면
손 높이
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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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
펌핑조이와 친구들,
펌핑 펌핑 펌핑!
피어나와 올라,
올라!
마리오랑 마리오,
행복했다 마리오!
나잘난 더잘난, 번개맨 번개걸,
번개 파워!
뚝딱이와 아빠,
뚝딱딱딱 뚝딱딱!
오늘 하루 즐거웠다면
손 높이
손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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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
모두 박수!
땅이 꺼지도록 뛰어보자. 하늘이 높아도 올라보자. 지구보다 빠르게 돌아보자. 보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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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보자. 우리 다시 이 자리에서 흔들어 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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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자.
친구들!